안녕하세요. 불안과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호흡법을 소개합니다. 바로 미주신경을 깨우는 오 분 호흡법인데요. 이 호흡법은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시켜 스트레스 완화와 심리적 안정을 돕습니다. 미주신경은 평화신경으로 불리며 심박수 감소, 혈압 안정, 소화 기능 개선 등에 기여합니다. 지금부터 오 분 호흡법을 함께 해볼까요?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눕습니다. 눈을 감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. 코로 깊게 숨을 들이쉬면서 아랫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. 사 초 동안 숨을 들이쉬는 것을 상상합니다. 이 초 정도 잠시 멈춥니다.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아랫배가 들어가도록 합니다. 육 초 동안 숨을 내쉬는 것을 상상합니다. 이 과정을 오 분 동안 반복합니다. 숨쉬기에 집중하며 잡념을 잊으세요. 꾸준히 연습하면 더욱 편안해집니다. 언제 어디서든 실천할 수 있으니 불안할 때 활용하세요. 오 분 호흡법으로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.